차가 안 보여서.
예, 오토헤럴드 김웅식 기자입니다. BMW XM이 오늘 공개가 됐습니다. 1978년 이후에 거의 뭐 한 45년 만에 처음으로 M 전용 모델이 공개가 된 건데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M 브랜드의 첫 번째 전동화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653마력, 예, 제로백이 4.3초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고성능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BMW XM 내장 또 그리고 외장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잠깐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원이 엄청납니다. 크기를 보면 전장이 5110, 예, 5m가 넘죠. 그리고 전폭도 2m가 넘습니다. 2005mm. 그리고 휠베이스, 그러니까 축간거리는 3015mm나 됩니다. 이따 실내 보시면 이 축간거리가 정말 엄청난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XM이 BMW 플래그십 SUV죠. X7을 기반으로 한 거 다 알고 계실 텐데요. X7보다 전장이 짧으면서 이 전폭을 늘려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차체 비례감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스탠스도 뛰어나고요. 자, 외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게 이 황금색 악센트죠. 예, kidney 그릴하고 또 측면 밴드에 금색을 썼습니다. 여기에 또 이제 kidney 그릴은 뭐 조명까지 딱 들어오니까 이런 게 좀 과해 보이기도 하는데, 저게 또 이렇게 밖에서 보면 좀 달라 보이기도 하거든요. 뭐 취향에 따라서 평가가 다를 것 같은데, 옵션으로 뭐 다른 색이나 또 보디하고 같은 색 선택이 가능하니까 뭐 크게 문제는 될 것 같지 않습니다. 자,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도 많이 보이죠. 앞하고 뒤 범퍼의 디퓨저, 그리고 cladding까지 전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을 했습니다. 23인치 휠도 보이는데 가운데 BMW 캡이 그냥 검정색으로 해놔서 구분이 쉽지 않게 했습니다. 뒤도 보시면 XM은 보닛 엠블럼 말고 BMW 엠블럼이 쉽게 드러나지 않게 했습니다. 이 후면에 보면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로 디퓨저 마감을 했는데 BMW 엠블럼이 안 보이죠. 이 테일게이트에 그냥 XM 로고만 딱 보이게 해놨습니다. 엠블럼은 저기 저 창문 양 사이드에 샌딩으로 새겨놨는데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세히 봐야 아, 저게 BMW 엠블럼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글쎄요, 왜 저렇게 해놨는지 살짝 의문이 들기도 하네요. 자, 실내는 OS8 기반의 12.3인치 인포메이션 디스플레이, 그리고 14.9인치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BMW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됐습니다.
시인성도 상당히 좋고요. 해상도도 상당히 좋은데, 이제 실제 운전을 하면서 어떤 반응하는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이런 정보 제공, 뭐 이런 시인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떨지 이따 시승을 할 때 잠깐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시트나 또 도어 안쪽 천장도 뭐 가죽 또 알칸타라 같은 고급스러운 재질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이 천장도 보시면은 이 사이드로 이게 썬루프는 적용이 되지 않는데 사이드로 이게 조명을 쫙 가운데로 이렇게 비춰주고 있거든요. 근데 천장이 이렇게 평평한 것이 아니라 저렇게 뭐 삼각형 같은 것들이 기하학적으로 이렇게 패턴을 유지하고 있어서 그게 이제 음양으로 뭐 그림자가 비추고 또 밝게 비추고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묘한, 그런 분위기를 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롤스로이스의 그 천장 별자리 뭐 이런 것들이 연상되기도 하고요. 이렇게 바깥에서 아까 봤던 그 측면의 두툼한 라인 같은 것들도 롤스로이스의 코치 라인 같다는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합니다. 여기에 이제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또 connected 시스템 같은 것들도 살펴볼 것이 많은데 지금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요. 실내는 조금 이따 시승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열 시트가 공간이 거의 한 50cm 되는 것 같습니다. legroom 길이가. shoulder room도 넉넉하고요. 또 앞에 legroom 무릎 공간도 정말 넉넉하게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약간 어색할 정도로 <laughs> 너무 넓은 것 같아요. 그리고 2열 시트가 정말 대단합니다. 이게 보면은 버킷 쪽에도 이렇게 시트를 딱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차에 타서 옆으로 이렇게 딱 좀 이렇게 약간 기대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럴 때 이 어깨나 이런 쪽에 닿는 감촉 같은 것도 정말 굉장히 부드럽고 착좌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2열 정말 공간 정말 좋습니다. 2열 승차감 너무 좋다. 공간감도 너무 좋고.
승차감 괜찮아요? 멀미 같은 건 나 그런 느낌 없어요?
그런 거 없어. 나는 안 느끼는데 모르지. 또 이게 사람마다 또 조금씩 그런 게 좀 다르니까.
오, 그렇죠.
멀미를 너처럼 운전하면 다 멀미.
멀미 안 느끼잖아요, 지금.
지금은 괜찮아. <laughs> 2열 armrest에도 뭔가 그런 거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 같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요. 음,
이게 오디오 같은 거나 이런 것도 좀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아무것도 없어.
네.
그냥 컵 홀더만 딱 있거든. 자, 이제 제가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이게 보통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이게 출발할 때 전기 모드로 알아서 딱 전환을 해주기 때문에 출발할 때 느끼는 그런 주행 질감 같은 것들은 전기차하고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속 페달에 살짝 힘을 주니까 바로 하이브리드 모드로 전환이 되고요. 이런 것들이 다 자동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이런 합산 출력을 제대로 맛보기 위해서는 그냥 하이브리드 모드로 놓고 주행을 하면 된다라고 해서 저도 그냥 하이브리드 모드로 놓고 쭉 주행을 하겠습니다. 거의 3톤에 가까운 중량을 갖고 있고 이 전장이 5m가 넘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 제원상의 어떤 사이즈가 정말 거대한 차거든요. 근데 뭐 지금 잠깐 운전을 한 거지만 이 스티어링 휠의 감각이 그냥 작은 차, 굉장히 콤팩트한 차를 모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다루기가 쉬운. 근데 저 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저렇게 삐딱하게 있냐?
그쵸, 옆으로 누워져 있죠.
예, 어쨌든 출력이나 토크 뭐 이런 수치 같은 것들이 거의 뭐 이제 무의미할 정도로 굉장히 이제 고성능 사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가속 페달에 살짝 힘만 줘도 거의 뭐 이제 튕겨져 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를 운전하는 고성능 차를 타는 사람들이 요구하는 그런 어떤 니즈를 굉장히 충족시켜 줄 수 있는 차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ADAS 시스템 같은 것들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에 이제 조금 차별화된 게 레인 체인지가 이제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adaptive cruise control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면 차선 변경도 이렇게 좀 알아서 방향 지시등을 딱 켜면은 알아서 이제 레인 체인지도 가능해졌고요. 진짜 가볍네. 이런 대형 SUV를 몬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 정도로 이 놀림이, 차체 놀림이 정말 가볍고 부드럽게 반응을 해줍니다.
밝게 된다니까요.
와, 이 사운드도 정말 세팅을 잘했네.
방금 팝콘 터졌어요.
야, 시야도 진짜 좋고. 나는 이게 A 필러가 조금 이게 프레임이 좀 두꺼워서 이 시야가 조금 답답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것도 굉장히 시야가 좋습니다.
너무 두껍다 생각 들었잖아요. 네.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포지션 자체가 좀 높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는 시선도 괜찮고, 자, 이게 벨트 라인이 이렇게 보게 되면은 1열보다 2열이 조금 올라와 있거든요.
네. 좀 높아요. 예.
그러니까 1열은 벨트 라인이 적당한 편이고 2열은 조금 높은 편인데 1열이 이 정도 돼 있으니까 좌우 시야도 상당히 넓게 이렇게 확보가 돼 있습니다. 기대 이상으로 이 거동감이 좋습니다. 이 조향감 같은 것도 굉장히 부드럽고, 또 이게 피드백이 분명하니까 이게 운전하는 재미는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발포만 밟는 대로 너무 쉽게 가요, 차가.
또 M 서스펜션 들어가 있고 또 디퍼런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세밀하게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떤 traction이라든가 뭐 또 이 동력 성능, 파워의 분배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분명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게 좀 칼치기 하면 안 되지만, 급차로 변경을 하고 이럴 때에 차체의 반응 같은 것들이 절대 뭐 하나도 뭔가 흐트러지는 거 없이 굉장히 분명하게 그때그때 아주 순간적으로 반응을 해주기 때문에 정말 어렵지 않게, 움직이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딱 느낌이 승차감 좋은 스포츠카.
이질감 없이 딱 처음 밟는 순간부터 풀악셀을 밟는 그 순간까지 일관되게 그냥 쭉 속도가 상승하는, 엔진 질감이 팍 따라 올라가는 그런 느낌들이 너무 좋습니다. BMW XM 짧은 시승을 마쳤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뭐 M이라는 그런 명성에 걸맞게 아주 다이내믹한 그런 주행 감성을 보여줬고요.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그러면은 뭔가 연료 효율성 뭐 이런 것들을 강조하다 보면은 차가 좀 밋밋할 수 있는데 지금 XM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뭔가 동력 성능의 연료 효율성 이런 것들을 굉장히 조화롭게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충분히 다이내믹한 어떤 그런 주행 감성도 느낄 수 있었고요. 사실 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것들도 이번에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으니까 그런 것들도 조금 체험을 해보고 싶었는데 워낙 짧은 시간 시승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좀 자세하게 살펴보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모드에 따른 어떤 그런 변화 같은 것들도 체험을 해보고 싶었는데 사실 그런 것도 제대로 체험을 하지 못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되면 좀 더 긴 시간 운전을 하면서 인포테인먼트의 어떤 그런 기능이라든가 그리고 또 주행 모드에 따라서 바뀌는 그런 주행 질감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체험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BMW XM 오토헤럴드 김흥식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